이렇게 2024년이 되자마자 비트코인이 의미 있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이 움직임에 대해서 저는 어떻게 판단하고 있는지 그 관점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부터 강조드렸던 이 반감기 사이클에 대해서 이제 기다리고 있던 2024년이 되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좋겠죠. 자, 다시 이 사이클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여기 표시되어 있는 이 세로줄로 보이는 곳이 반감기의 그 시기를 나타내는 겁니다. 이 반감기가 왜 중요하냐면 역사적으로 이 비트코인은 반감기가 지나고부터는 항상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이 코로나 이후로 급등을 하던 그 시장마저도 반감기가 최저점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반감기가 지나자마자 이 큰 상승을 보여주었죠. 2024년 4월쯤은 다시 반감기를 맞이하는 때입니다. 그래서 그 전에 이 시장 참여자들은 계속 상승을 보여줄 수 있을지 아니면 한 번은 좀 급락을 보여주고 상승을 이어갈 수 있을지 이거에 대해서 집중하는 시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이제 비트코인 현물을 매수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다면 이것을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2024년을 보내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또 큰 추세를 이야기할 때 제가 항상 언급했던 이 아마존 차트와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차트는 아마존 차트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비트코인 차트인데, 이렇게 상승 추세를 잘 보여줄 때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두 가지 신호가 있어요. 첫 번째는 당연히 이렇게 캔들을 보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유동성이 크지 않은 시장에서 캔들로 고점을 예측해 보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방법이 있는데 바로 이평선을 확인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이제 이평선을 켜봤는데 일단 지금 구간이 어딘지 한번 확인해 보면 좋겠죠. 그래서 왼쪽에 있는 차트가 아마존 차트인데 여기서 이런 고점을 만든 형태가 지금 비트코인도 거의 비슷하게 만들었다. 그리고 이제 하락을 했는데 이 하락을 했을 때 반등하는 이 특징이 그때 형성했던 이 하락 추세선을 완전히 상승 돌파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파를 해서 이런 초록원의 이런 위치를 만들기도 했고, 그리고 다시 한번 급등을 이어가고 있죠. 그럼 여기서 이제 좀 더 이 부분을 확대를 해서 이제 이평선을 좀 위주로 한번 시장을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이평선에서 완전히 정배열을 만드는 구간이 지금 이런 구간이죠. 그래서 사실 지금 추세에서는 고점의 모양은 이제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뭐 단기적인 고점으로는 이렇게 20선을 깨고 20선을 다시 돌파하지 못한다면 조금 더 큰 하락이 나오면서 100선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 그런 점을 첫 번째 가능성을 열어둘 수 있고, 두 번째 가능성은 이런 지점도 만들지 않고 그냥 계속 상승 추세를 만드는 겁니다. 뭐 그런 식이면 지금 이 비트코인 추세에서는 뭐 계속 이런 식으로만 상승을 보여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면 사실 매매하기에는 그렇게 쉬운 시장은 아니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상승을 보여준다면 이제 이평선을 기준으로 봤을 때 어떻게 고점을 만들게 되나, 이렇게 정배열을 잘 유지하면서 상승을 보여주다가 이 구간에서 보면 이제 50선까지 깨면서 반등을 했지만 다시 한번 50선에서 저항을 받고 100선까지 도달하는 모습이 나오죠. 이 구간을 확인하니까 반등을 하더라도 이 직전 고점을 넘지 못하고 이제 장기적으로 좀 하락 추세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도 이런 점을 확인해 봤을 때 일단 50선도 아직 마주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지금 당장 거래를 한다면 눌렸을 때 웬만하면 상승 가능성을 보는 쪽으로 전략을 세우는 게 이 시장에서 유리할 것 같고, 그런 움직임을 반복하다가 50선을 깨는 그런 구간이 나온다면 그때는 반등을 하더라도 이제 50선에서 저항을 받고 다시 한번 하락을 하면서 이것이 이제 좀 추세가 꺾였다고 보고 우하향하지 않을까, 그런 방향으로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올해에 대해서 좀 움직임을 정리해보면 우선 반감기가 이제 한 4개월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승률을 100% 보여주는 그런 자리가 올 것이다. 하지만 그 자리를 한번 급락을 보여준 후에 만들어줄지 아니면 이렇게 느린 조정을 보여주면서 그런 기회를 줄지는 우리가 이평선을 통해서 그 신호를 확인하는 게 가장 수월할 것이다. 자, 이렇게 2024년을 확인하면서 저는 비트코인 현물 매수 기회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I don't know why you wanna treat me this way.